안녕하세요. 답답한 종목 풀어서 쉽게 이야기해주는 강혁입니다. 자, 이번 시간 알체라 보도록 할 텐데, 지금 알체라가 굉장히 이제 많이 상승을 했다가 지금 조정을 좀 길게 가져가고 있어요. 어, 이전에는 좀 박스권을 만들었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조금 빠진 상태에서 조정 구간 이전 박스권 구간까지 좀 빠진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보시면은 아마 이에 따른 물량들은 뒤에 이제 증자 물량들이라든지 아무래도 이런 내용들, 유상증자, 무상증자까지, 그러니까 증자를 두 번이나 가져왔거든요. 그렇다는 말은 굉장한 많은 자금들이 나왔을 가능성이 큰데 그 자금들에 대한 좀 매도 물량이 나오는 게 아닌가. 근데 정말 재밌는 건 뭐냐면 정확하게 정확하게 요 이평선 자리를 좀 지켜주고 있어요. 장기 이평선 자리를. 이 말은 뭐냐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물량들을 많이 쓸어 담은 다음에 요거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요 장기 이평선에서 많이 담았다라는 말은 세력들, 특히나 주포 세력들이 담았을 확률이 굉장히 커요. 제가 오늘 요 말씀을 먼저 드리는 이유는 어, 뒤에 사실 대형 호재가 사실 남아 있어요. 대형 호재. 대형 호재가 남아 있어서 어, 나오는 게 아닌가, 이렇게 조금 주포 세력들이 모아가는 게 아닌가라고 지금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그렇게 좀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일단은 그렇다면은 어떤 내용이 남아 있는지 지금 준비된 자료 보면서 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첫 번째로 어, 요런 내용도 나오고 있어요. 알체라 비엔케이 부산은행과 비대면 신분증, 뭐 이런 식의 내용이 나오고 있고, 사실 이 알체라가 이 에이아이 전문 기업 중에 하나고, 그걸 통해서 지금 많은 어, 기업들과 지금 요렇게 좀 업무적인 협약 또는 시스템 구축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은 두 번째로는 시큐런스라는 또 이런 업체와 함께 이 인천공항에서 스마트패스 이 차 산업 안면인식 관련된 부속 시스템 공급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지금 계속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에는 우리 앞으로 지금 기술력 인증 받았기 때문에 매출 많이 올라갈 거야 라고 지금 내용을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빠지더라도 이 매출이 쌓여감에 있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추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지금 차트적으로도 그렇고 수급적으로도 그렇고 거래량으로도 그렇고 지금 나오는 기사로도 그렇고 지금 계속 힌트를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이렇게 빠진다고 팔 때냐, 팔 때가 맞습니까? 매도할 때가 맞나요? 아니죠. 당연히 아니죠. 힌트만 봤을 때는 지금 매도할 때는 아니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조용히 있다가 조용히 이 바닥권에 깔려가다가 갑작스럽게 여기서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 보시면은 여기서도 지금 어, 드론으로 이렇게 안전교육을 하는데 대응하는 스타트업을 하는데 여기에서도 같이 들어가는 기업이 어디다? 바로 요 알체라다. 알체라의 이 영상 인식 기술에 대한 부분의 요 드론에 들어가면서 산불이 나중에 났을 때 표시가 이렇게 가능하도록 하는 게 알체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지금 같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나와 있죠. 어, 이천이십 년 코스닥 입성에 성공한 알체라는 인공지능 영상 인식 기술을 통해서 씨씨티비에 찍힌 산불을 감시하는 기술도 개발을 하기도 했다. 그러니까 이미 이 내용들은 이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이 알체라라는 기업이 어, 국제적으로, 그러니까 국가적으로도 이미 인정을 받고 있다. 국가 내에서도 이미 인정받는 기술력이다. 그리고 상용화가 되고 있잖아요. 그 말은 앞으로 어떤 기업이 이 기업한테 또 업무 협약을 맺어올지 모른다는 거거든요. 자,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렸냐면 바로 요겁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에이아이, 오픈 에이아이가 이거 최초의 에이아이 기업이잖아요. 스타트업 기업. 그 중에서 가장 큰 기업이고 지금 챗지피티라든지 이런 내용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적극적으로 어, 내용이 나오고 있는 기업인데 그 다음 올 최대 에이아이 투자가 또 나왔습니다. 앤트로픽이라는 미국의 기업인데 제가 이 얘기를 갑자기 왜 얘기를 하냐면은 지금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투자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그 말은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 투자에 대한 낙수 효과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뭘 통해서? 바로 챗지피티의 아버지 샘 올트먼. 샘 올트먼이 바로 오픈 에이아이의 최대 주주고 씨이오죠. 근데 내달 유월 달에 지금 방한을 앞두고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분명히 관련해서 우리나라 에이아이 기업들과 얘기를 같이 나눠 볼 테고 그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텐데 그 중간에 알체라가 나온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알체라가 지금 요러요러한 어, 내용을 내보내고 있다. 물론 미국에서는 그런 뭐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서 로봇 기술을 통해서 뭔가 경찰견이라든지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서 산불을 예방한다거나 그런 내용들.
그쵸? 그리고 공항 들어갈 때 안면 인식 기술, 이런 부분들 통해서 지금 진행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샘 올트먼은 샘 올트먼이 들어왔을 때 이런 기술에 관심을 볼 가능성도 있겠죠. 뭐 물론 관련된 내용만 나와도 주가는 금방 올라가겠지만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연계해서 생각할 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제가 딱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자, 이제부터 그럼 바로 사면 되냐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냐 말씀을 계속 물어보실 텐데, 한 가지만 딱 말씀드리면 내가 돈이 무제한으로 있다라고 말씀을 하신다면은 계속 사세요. 떨어질 때마다 계속 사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자금이, 자금이 좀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이제 그 자금을 뭐 나눠서, 나눠서 매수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은 뭐 삼 분할이든 오 분할이든 십 분할이든 나눠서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거고, 나는 바쁘다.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본업에 치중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매수할 수 있는 시간조차 많이 없어요. 그러면은 그 금액대를 알고 계시면은 걸어 놓으시면 더 편하겠죠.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요 수급이라든지 흐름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에 따라서 제가 이렇게 기업에 대한 내용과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을 들고 왔습니다. 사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차트의 흐름이라든지 아니면 거래량, 그리고 이렇게 수급의 방향성에 따라서 어 주가가 어디까지 눌릴 것인가, 그리고 공시 내용들, 아까 보셨다시피 유증 무증의 물량들만 계산해 보셔도 대충 올라갔던 때에 비해서 물량을 팔았다. 그렇다면 그 물량을 어디서 팔았느냐, 그것만 보시더라도, 출처만 보시더라도 아, 이만큼 물량? 그러면 증자 물량에서 요 정도 빠졌네 라고 계산이 나옵니다. 어, 그런 부분들까지 계산을 하다 보면은 대충 어디까지 빠지겠네라는 예측값이 나와요. 그 예측값을 기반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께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걸 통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시고 진행을 하고 계시다 보니까 저 또한 조심스럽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입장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적으로, 우선적으로 이렇게 알체 그리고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구독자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파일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호는 사이오구 일육삼삼입니다. 사이오구 일육삼삼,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알체라의 알체 그리고 구독자라는 표시에서 구독이라고 같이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알체라에 대한 기업 내용들, 에이아이에 대한 기업 내용들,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 내용들, 어떤 부분이 연계가 되면서 나올 것인지 말씀을 드리고, 지금 증권계에서 돌고 있는, 여의도에서 돌고 있는 어, 이 기사 내용들에 대해서 아니면은 공시 내용에 대해서 먼저 한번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그걸 보시고 나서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까지 같이 보세요. 그러면은 아, 요 정도 기사가 나왔을 때 요만큼 올라가는구나 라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지금 주가의 변동성이 나오진 않았지만 이걸 보고 나시면은 어?
여기까지 올라가겠네? 그러면 그때는 매도를 하면 되겠다, 매수를 하면 되겠다라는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진짜 신기하게도. 그걸 여러분들도 한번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그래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지금 나는 알체라로 꼭 수익 봐야 된다 하시는 분은 빠르게 신청해 주세요. 어, 세력들이 절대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내용들이 계속 나오면 나올수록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매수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에 혹시나 지금 매수를 해야 된다 혹은 보유하시고 계신데 수익 꼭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어, 좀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꼭, 어, 알체라로 큰 수익 만들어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오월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 하나를 준비해 봤는데요. 아무래도 저는 증권가 출신이다 보니까 어, 요 관련된 종목에 대해서 뭔가 아직 나오지 않은 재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공시 내용들이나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대박이 날 만한 종목을 하나 준비했는데 바로 로봇과 에이아이가 관련된 종목입니다. 사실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빌 게이츠도 주목하는 기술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집중해서 보고 만약에 잡게 된다면은 분명히 큰 대박이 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그 관련된 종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어, 이렇게 지금 빌 게이츠도 지금 이 손재주 좋은 로봇 십 대 파괴적 혁신 기술에 대해서 손재주 좋은 로봇에 대해서 첫 번째로 꼽고 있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로봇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여지고 빌 게이츠도 이 정도로 어, 좀 손에 꼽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집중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종목에 대해서. 자, 그리고 보시면은 미국, 일본, 중국에서도 로봇 사업 성장 비결은 정부 투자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이 얘기가 뭐냐면 결국에는 우리나라도 앞으로는 글로벌 시장에서 승부를 걸기 위해서는 정부에서 계속적인 지속적인 투자가 필요하다는 건데 지금 정책 지원 계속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이 말이 뭐냐면 앞으로는 추가적으로 상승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추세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크다. 게다가 보시면은 이번에 한미 교류가 있었는데 한미 로봇 기업 간의 교류 협력까지 추진할 예정이라고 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어, 미국에서 투자가 적극적으로 한국 쪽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한 해가 될 것이다 라고 내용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차 전지도 그렇고 대부분이 어, 다 이렇게 미국 기업과 연계되면서 또 큰 상승이 나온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이제는 이차 전지가 아니라 로봇 쪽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자, 그 예를 하나 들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삼성의 지분 투자를 받으면서 굉장히 급등했던 종목이 있었죠. 보시면은 어, 상당 기간 좀 오랫동안 밑에서 이렇게 횡보를 거쳐왔다가 그리고 지분 투자 공시가 나오자마자 급등이 엄청나게 나왔어요. 무려 바닥권에서 제일 꼭대기까지 거의 열 배 이상의 수익률을 그릴 정도로 지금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 횡보 이후에 잡았다 하더라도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정도의 수익을 그릴 정도로 굉장히 크게 나왔는데요. 그만큼 어, 삼성의 지분 투자라는 게 굉장히 든든한 뒷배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급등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어, 바닥권을 횡보를 했었거든요. 어, 바닥권 횡보를 이런 식으로 장기간 가져왔었잖아요. 그러다가 그러다가 공시가 나오고 그 이후에 급등이 나온 거란 말이에요. 자, 그 말이 뭐냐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알려지지 않았을 때는 바닥권에서 이렇게 횡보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횡보 기간 중에는 분명히 올라갔다 내려갈 때 할 때마다 어, 마음이 철렁철렁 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 공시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나니까 쭉 들고 가서 결국에는 다섯 배, 여섯 배 이상의 수익률을 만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 소개드린 종목의 차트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차트 보시면은 어, 굉장히 이제 파도를 그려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 말은 뭐냐? 아직 시장에서 공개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 시장에서 공개되지 않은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기업에 대한 간단한 설명 좀 드리면은 어, 로봇 초정밀 감속기를 만드는 기업인데 이미 만들어서 납품을 하고 있고 국내 점유율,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 기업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로봇 테마, 테마 종목들, 테마주들은 대부분 어떤 종목들이죠? 그렇죠. 지금 당장에 매출이 나오진 않지만 어, 굉장히 이제 성장 가능성이 큰 종목들을 뜻하는 내용입니다. 근데 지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매출도 발생을 하고 있어요. 매출 매년 증가하고 있는 기업이라고요. 게다가 더 재밌는 건 뭐냐면 이 기업은 이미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기업인데 자동차 부품을 통해서 대기업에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매출은 매년 증가하고 그리고 초정밀 감속기, 로봇 초정밀 감속기에 대한 부분 국내에서 점유율 일 위고 기술력 또한 인정을 받고 있다라는 거겠죠. 그렇다는 말은 어, 빌 게이츠도 주목을 안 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여기 있는 대기업, 이 대기업에서도 지금 로봇에 대한 투자를 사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에 밀려서 내용이 아직 어, 나오진 못했어요. 그 말이 뭐냐? 아직까지 공시가 되지 않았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 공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횡보 이후에 공시 나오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쭉쭉쭉쭉쭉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큰 종목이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종목을 잡고 올해만 기다리신다 하시더라도, 하다못해 한두 달만 기다리신다 하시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수익률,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겪어보지 못한 수익률이 나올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이렇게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문자 부자라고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실 수 있도록, 올해 안에 더 큰 부자가 되실 수 있도록 제가 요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요. 지금 나는 수익이 급하다, 아니면 난 손실 회복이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어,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꼭 요 종목 잡으셔가지고 어, 올해 안에는 좀 큰 수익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